안녕하세요. 여기는 봄에 제일 먼저 피는 봄맞이 꽃입니다. 봄맞이 꽃은 참 예쁘죠? 안개초의 꽃만한데요. 꽃이 이렇게 양지 바른 곳을 좋아하고요. 건조해도 아주 잘 살아요. 바위 틈에 피었는데요. 음, 우리나라에서 자연 서생하는 봄에 제일 먼저 피는 그런 꽃입니다. 참 예쁘죠? 요즘에는 야생화 파는 곳에 봄맞이 꽃도 팔고 인터넷으로도 팔더라고요. 봄맞이 꽃이 이렇게 지금 여기 보면 아주 예쁘게 꽃대가 올라왔죠. 싹도 참 귀엽고 예뻐요. 노지에 씨가 날려가지고 발아유도 좋고 건조하게, 음, 건조하게 키우면 얼마든지 화분에서도 키울 수 있어요. 여러분도 봄맞이 꽃을 한번 사서 키워보세요. 야생화 중에서 한국 야생화처럼 중에서 참 싹도 예쁘고 꽃도 예쁜 꽃입니다. 오늘은 봄맞이 꽃에 대해서 봤는데요. 지금 여기에 있는 것은 지피식물로 키우면 좋은 바위치인데요. 지피식물로 키우면 좋은 게 바위치도 있고요. 그리고 초롱꽃도 있어요. 저 밑에 있는 이렇게 좀 잎이 빼죽빼죽한 게 저게 초롱꽃이에요. 초롱꽃도 하얀 종꽃이 피는데 참 예쁘죠? 봄에 제일 피는 저 파란색 꽃에 지금 벌들이 수정하러 왔는데요. 벌들이 많이 죽었다 그랬는데 여기는 아직 벌들이 많네요. 이것도 지피식물로 지금 키우고 있는 아메리카 제비꽃인데요. 엄청 많이 피, 피고 꽃도 피고 일 년 내내 꽃을 피고 씨가 엄청 많이 생기고 뿌리로도 번져서 금방 여기를 차지하게 돼요. 지금 봄이라서 지금 드문드문 심어놨는데요. 일 년이 되면 반경, 음, 한 십 센티미터 정도로 늘어나요. 한 포기당. 이거는 백리향이에요. 백리향이 아직 추워서 많이 안 올라왔는데요. 이제 싹이 한참 올라오면, 어, 풀을 이겨요. 백리향은. 그래서 지피식물로 좋습니다.
그래서 다음번에는 지피식물로 백리향하고 음, 제비꽃, 그리고 섬초롱, 바위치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상이고요. 봄에 우리나라에 있는 산지에 있는 노지에 있는 많은 나물 같은 거 많이 드시고 비타민 섭취 잘 하셔서 건강 많이 챙기세요. 감사합니다.